박지현 부산 콘서트, 예스이십사에서도 전석 매진, SHOWMANSHIP 열풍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안녕하세요. 트로트를 사랑하는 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가장 강렬한 라이브 무대와 팬심의 폭발이 어우러진 이름, 바로 무대장인 박지현입니다. 그의 이름이 다시 한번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오는 오월 삼십일일과 유월 일일 부산 케이비에스 홀에서 열리는 단독 콘서트 SHOWMANSHIP, 단 몇 시간 만에 스텁허브, 비아고고, 그리고 예스이십사 등 모든 공식 플랫폼에서 전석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이쯤 되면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티켓을 구하셨나요? 만약 못 구했다면 지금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예스이십사까지 뚫렸다. 팬들, 이건 전쟁이었다. 예스이십사는 케이팝 팬들 사이에서도 티켓팅이 가장 치열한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박지현 콘서트는 그 어느 아이돌 콘서트 못지않은 접속 폭주를 기록하며 예스이십사마저 다운 직전까지 몰고 갔습니다. 서버 지연, 대기열 폭주, 결제 실패, 수많은 팬들이 열 시에 새로 고침만 수백 번, 좌석 선택은 성공했지만 결제에서 튕겼다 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예매 시간 열 시 정각, 손은 떨리고 심장은 두근거리고 티켓팅을 해본 적 없는 친구까지 동원했지만 결국 실패했어요. 한 팬은 이렇게 전했다. 예스이십사 측은 기존 케이팝 아이돌 콘서트 수준의 접속자 수를 기록했다 며 박지현의 팬덤 규모와 티켓 파워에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스텁허브 비아고고 예스이십사 전석 품절. 티켓의 가치는 금보다 귀하다. 스텁허브와 비아고고에서도 박지현 부산 콘서트 티켓은 공개된 즉시 매진되었습니다. 특히 브이아이피 존과 오피석은 예매 개시 단 이 분 만에 사라졌습니다. 이로 인해 티켓은 단순한 입장권이 아닌 희소가치가 붙은 상품으로 불릴 만큼 팬들 사이에서 높은 가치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 정도면 팬미팅보다 어렵다. 박지현 콘서트는 이젠 전국구 대란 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박지현, 왜 부산 콘서트가 특별한가? 부산 공연은 단순한 지방 투어가 아닙니다. 박지현은 이 무대를 팬들과 진짜 눈을 맞추고 노래할 수 있는 자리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는 이번 콘서트에서 대표곡 외에도 다음과 같은 특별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표 히트곡 씨맨, 위 캔 두 잇 무대, 부산 한정 커버곡, 깜짝 게스트와의 듀엣 무대, 관객 참여 영상 이벤트. 이 모든 것은 부산 케이비에스 홀이라는 이상적인 공간에서 박지현의 감정과 진심을 극대화하는 무대로 구현될 예정입니다. 예스이십사 매진 후 팬들은 어디로 갔나? 번장, 열풍, 공식 티켓 판매가 마감되자 팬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중고 거래 플랫폼 번장, 번장으로 이동했습니다. 현재 일부 팬들은 오피석과 브이아이피 티켓을 이십만 원 물결표 삼십만 원 사이에서 구입하고 있으며 거래 게시글은 빠르게 올라왔다가 사라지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중고 거래에 대한 주의를 당부합니다. 거래 전 판매자 후기 및 등급 확인, 사기 예방을 위한 안전결제 수단 활용, 티켓 실물 확인 요청 및 거래 내역 보관. 서울 공연은 아직 남았다. 예매 기회는 단 한 번. 부산을 놓친 팬들에게 마지막 희망은 서울 앙코르 공연입니다. 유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서울 올림픽공원 K아트홀에서 삼 일간 진행되는 SHOWMANSHIP 앙코르는 아직 일부 좌석 예매가 가능합니다. 현재 예스이십사 기준 일반석 중간 물결표 후방 좌석 일부만 남아있으며 이번 주 내로 모두 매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팬들의 목소리, 이 열기를 말해준다. 티켓팅 실패했지만 숙소 잡고 서울 갑니다. 브이아이피 못 구해서 울었어요. 그래도 후방이라도 가면 된다. 부산 공연은 못 가도 앙코르는 포기 못해요. 트로트 역사상 이처럼 열렬한 콘서트 티켓 전쟁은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이는 곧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의 무대가 가진 가치이자 팬들과의 쌍방 신뢰의 결과입니다. 당신은 이 콘서트를 함께하나요? 이천이십오년 오월 부산에서 터져나온 SHOWMANSHIP 열풍은 단지 공연 하나가 아닙니다. 그것은 무대에 진심을 담는 한 가수의 약속, 그 진심을 믿고 응답한 수천 팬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티켓을 구하셨나요? 예매에 성공한 비결은? 혹은 실패담도 환영입니다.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와 후기를 들려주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서울 앙코르 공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박지현과 함께하는 마지막 기회, 예스이십사에서 확인해보세요. 또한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저녁에는 에스비에스 필 에스비에스 엠위 더 트롯쇼 본방사수를 잊지 마세요. 많은 팬들이 박지현이 다섯 번째로 명예의 전당에 입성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가 또 한 번 일 위 트로피를 거머쥐며 새로운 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요? 함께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의 응원으로 무대를 더욱 빛내주세요. 이상 스타 오브 마인이었습니다.